곰곰이 생활동화 아빠랑 함께. 글 손정원, 그림 심미아. 아빠랑 함께. 곰곰이가 모래사장에서 모래놀이를 하고 있네요. 엄마, 재미있게 놀았어요. 어머나, 우리 곰곰이가 흙투성이가 되었네. 자, 아빠랑 같이 목욕하고 나오렴. 몸을 씻고 목욕통에 들어가자. 쫙 쫙. 곰곰아, 목욕통에 들어오니까 기분 좋지? 어깨까지 물에 담가볼까? 곰곰아, 아빠랑 수세기 할까? 자, 같이 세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비누질은 제가 할래요. 보글보글 하얀 거품이 아기 구름 같아요. 머리도 제가 감을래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거품이 부드러워요. 제가 비누질 해드릴게요. 아빠 등의 거품은 부글부글. 자, 깨끗한 물로 헹구자. 쏴, 쏴. 샤워기에 물이 비오는 것 같네요. 곰곰이는 옷도 혼자 입어요. 우리 곰곰이 다 컸구나. 아빠가 흐뭇해하셔요. 목욕을 한 뒤에 마시는 음료수는 참 시원해요. 다음에도 아빠랑 같이 목욕할래요.